<coughs> 네, 안녕하세요. 오연입니다. 오늘 제가 일단 이거 이름은 가족 없는다 이거 해볼게요. 자, 시작. 뿅. 네. 아, 잘 잤다. 엄마, 아빠. <clears throat> 아이고, <clears throat> 고등학생이구나, 얘가. 아, 맞다. 아빠, 엄마는 없지? 왜? 아빠. 그래서 난 혼자 생활하고 있다. 여기, 여기? 어디, 어디? 여기, 여기? 아, 제목 가족 없는 위에 일기장에 있는데 일기장 읽어보자. <clears throat> 땡땡땡 땡땡월 땡땡일. 가족은 다 나만 빼고 놀이공원 갔다. 근데 새벽 이렇게 이래서 죽은 거야, 거기서? 아니야? 난 놀 가보기로 했다. 근데 아주 잘 놀고 있다. 힝. 아, 새벽 3시까지 논 거야? <clears throat> 일장 다 있으면 다 읽었어? 위에 위에? 아. <clears throat> 아, 네, 시끄러워.
고장이야.
땡땡년 땡땡월 땡땡일. 나 학교로 갔다 오니 가족들 다 죽어있었다. 어, 뭐야? 다 가족들은 죽어있었다. 다. 엄마는 화장실에서 물을 담고 입수해 있었고, 아빠는 나무줄에 묶여 있었고, 언니는 우리만 강물에 빠져서 죽어 있었고, 내 동생은 칼에 찔려 죽어 있었다. 이 집은 옛날부터 죽음의 집이라고 불려왔다. 난 4년 동안 살았으며 여자친구와 놀며 여자친구와 놀며 난 집에서 혼자 생활하고 있다. 다 읽었지? 알겠다. 일단 유진이랑 하린이 이사갔지? 그것도 부산에. 할 수 없지. 다정의 집에 갈 수밖에. 여기 다정의 집이나봐요. 다정의 집. 띵동 위에 써있네. 띵동. 네, 띵동 눌러보겠습니다. 네. 일단 띵동. 일단 들어갈게요.